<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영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입니다. 네, 이제 막 맵을 적용하면요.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먼저 프롤로그부터 해보죠. 어머니의 마지막 선물 프롤로그. 이 맵은 흰둥이의 자유로운 블로그에 있음을 알립니다. 도착했군. 오늘은 야근을 해서 많이 늦었네. 어머니가 걱정하겠어. 아이씨. 아니. 그런데 오늘 저녁쯤 전화했는데 왜 안 받으셨지? 집에 들어가자. 집은 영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니! 어머니 방에서 주무시나? 어머니 방으로 가보자. 네, 케이크 먼저 받을까? 웬 케이크야? 손님들 오셨다가 나가셨네. 흰둥이 말해주는데 여기 상자들 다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그냥 넘깁니다. 우리 집 뒷마당에 계실지 몰라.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 피? 으악, 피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 윙, 윙. 전화 진동 소리네. 받아보자. 찰칵. 여보세요? 아, 혹시 김원씨 보호자분 되세요? 네, 그런데요. 왜요? 지금 땡땡병원 응급실 왔습니다. 이리로 오세요. 네, 뭐라고? 다시 말해보라고! 아, 흥분하지 마시고 일단 점검 받아야 하니까 오세요. 어머니, 프롤로그 마침 1분기 실행 바람. 어머니의 마지막 선물 1분기. 이 맵은 흰둥이의 자유로운 블로그 권한이 있음을 알립니다. 이게 병원인가 보네. 응급실로 매우 빠르게 뛰어간다. 어머니, 으아. 쾅쾅쾅쾅.
씨발. 문 열어. 문 열라고. 으아. 진정하세요. 일단 결과가 나온 게 아니니까 의자에 가서 쉬세요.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그치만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좀 앉아 계시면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지 뭐. 1분기 마침 2분기 실행마다. 뭐야. 됐다. 아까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108호 들어간 다음 저기 있는 표지판들을 보세요. 어머니! 아, 그래, 우리 아들. 회사는 잘 갔다 왔고? 그럼요. 지금은 푹 쉬어요. 지금은 푹 쉬어요. 미안하고 괜히 잠만 된 것 같고. 그런 말 마요, 어머니. 그 뒤 정적이 흐른다. 무슨 병이라도 있는 거요? 아니야, 그냥 집안일 과로야. 아, 난 또 어머니, 아니, 엄마. 좀 놀라게 하지 좀 마. 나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요. 이 엄마가 금방 기운 차려서 집에 갈게. 밥 꼭 챙겨 먹고. 알겠다고 빨리 태어나야 돼. 지어서 견적 작업해야 되니까 먼저 갈게. 아, 우리 아들 바빴구나. 그래, 얼른 가, 얼른. 그리고 엄마! 말하지 말고 푹 쉬라도 나간다. 자, 잠깐만. 뭐, 화이팅! 아우, 엄마는 왜 아파가지고. 집에 가자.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나는 사회생활을 또 몸을 던져 엄마를 잠시 잊혀져 갔다.
엄마는 괜찮으니까. 엄마는 집에 돌아왔지만 누워 계실 때가 많았고 집이 이전보다 더러웠다. 엄마가 연세가 좀 계시니까 그러는 줄 알고 그냥 나는 이랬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2편 짐 3편 실행바람. 아, 이건 아니네. 2편 마침 3편 실행바람. 뭐지? 여기는? <coughs> 김언경 고인. 엄마, 이렇게 가버리기 어딨어. 엄마, 말 좀 해봐. 과로라며. 그냥 집안 살림이 힘들어서 그냥 그거라며. 엄마, 나한테 안 말기라는 거 왜 안 말해줬냐고. 도대체 왜? 씨발 왜? 이리하는 집념 때문에 엄마에게 관심을 소홀히 했어. 여유가 생기면 엄마와 여행 한번 가고 싶었다고. 엄마의 마지막 선물 3부 마침 엔딩 실행하세요. 응? 다 왔다. 3일 동안 장례에 많이 피곤하다. 제 아버지의 유물인 아버지의 집에 나 혼자 괜히 서글퍼진다. 좀 배가 고픈데 집에 가서 좀 뭐 좀 먹어야겠다. 식탁에 케이크 있던데 그거라도 먹어야겠구먼. 나는 어머니가 쓰러진 날 내 생일인 줄 몰랐다. 나는 그 편지를 보고 그냥 울었다. 그냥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엄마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엄마의 마지막 선물 엔딩 마침. 오, 재밌었었네요. 아, 이래서 감동 스토리 탈출맵이었네요. 아, 진짜 재밌었습니다. 이거 0.8.1 그 스토리 탈출맵의 후속작이라고 하네요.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